유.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그래도 아홉 시네. 우리의 시간을 벌어줬네. 후, 도착입니다. 아무도 없어. 우리 일 등이야. 일 등 손님. 뭐야? 저분 뭐야? 어떻게 들어왔지? 오. Oh my God. 사장님이 돈씨인가? 뭔가 something Korean 스타일인데? 커피 먼저. 맛있네. 익숙한 맛이야. 아, 진짜 미쳤다. 맛있어. 어, 여기 버거집이다. 여기 퍼레이드 버거집을 갈까? 여기가 버거집이었어.
어, 이제 열었다.
음, 이제 막 열었네. 열두 시 오픈이라.
여기가 원래 가려고 한 거기야? 어.
폰손비. Everyday 니즈. 여기입니다. 우와.
한성이 없을 것 같아.
그런가? 왜 이거 너무 이쁘다? 아, 오클랜드는 지금 공사 중이에요. 온통 공사 중이네, 여기. 폰손비도 다 공사하고 있어요. 이, 이 건물들 앞에서 사진 찍으려 했는데.
Morning. Hi. 음. <laughs> 어. 미쳤다. 참나, 진짜. 생일 선물해?
야, 여기서 지금 우리 일 년치 선물 다 사게 생겼어.
여기 개미지옥이에요. 이 동네를 떠날 수가 없어. 주방도구의 천국이었다. 우, 시원해. 섹시 서울푸드.
섹시 서울 푸드는 뭐야? 아, 서울.
아, 이 감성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날씨 미쳤고, 저 오클랜드 왔을 때 폰손비 제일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 왔는데 후회될 정도야, 사실. 여기 뭐라 편집샵 같은 거나 부티크 디자이너 샵들 너무 많아서 미쳐버리겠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소품샵도 많고 다 살 수는 없어도 너무 예뻐가지고 보기만 해도 그냥 기분이 좋아. 너무 다 예뻐서. 그리고 마지막은 바로 마트 털기 합니다. 폰손비 쇼핑을 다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음, 날씨 너무 좋다. 진짜. Sunny Sunday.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공원에 왔습니다. 건너야 돼! 우.
우와. 뭔데? 이게 뭔가 이 도시 사람들의 이게 휴식 공간이구만. 음, 내일 이제 한국 가요. 하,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열두 시간 정도 남았나 봐요. 믿긴다. 거의 한 이 주 넘게 십육 일 정도 여행했는데 이제 열두 시간도 안 남았대요. 말이 됩니까? 언제 또 올 수 있으려나. 아, 이뻐. 귀여워, 진짜. 스윙 댄스. 동호회인가봐. 어머머머머머.
멋있다. 저건 커플 댄스 때 진짜 멋있다.
여기 분위기 지금 거의 파리인데. 아트 갤러리 오고 싶었는데 못 왔다. 지금은 문을 닫았어요. 다음에 또 오클랜드 오면 올 때가 남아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시강이야. 아, 배고파. 마지막 시티 산책. 오클랜드 마지막 만찬입니다. 양고기 파티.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다들 고생했다. 안녕, 뉴질랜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장장 십육 일간의 여행을 끝내고 한국으로 갑니다. 너무너무 재밌었다. 너무너무. 기억에 오래 남을 여행이었습니다.